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코인코치 강코치입니다. 자, 오늘은요 쓰레스홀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 겁니다. 자, 쓰레스홀드 현재 굉장히 강력한 조정을 받은 이후에 저점 라인 다져주고 나서 현재 다시금 반등하는 그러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 새로 들어와주고 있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 바로 121선을 지지받아주면서 반등을 해주는 그러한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 사례들을 보면요, 이 121선을 지지받아주면서 돌파하는 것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잘 지켜보셔야 된다. 그래서 확실하게 돌파해주는 그러한 양봉 캔들 나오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자, 그도 그럴 것이, 자, 보세요. 이 밑에 노란색 선 보이시죠? 이거는 바로 세력들의 매집을 나타내는 OBV 지표인데요. 자, 일반적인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코인이 조정을 받을 때 OBV 지표도 같이 내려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정을 받아주는데도 계속된 유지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현재까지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그 이후에 121선 돌파되는 그 순간부터 본격적인 상승 이전에 이런 반등들이 그대로 연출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상황입니다. 특히나 쓰레스홀드 현재 시장 상황과는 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무역 충돌로 인해서 중동 지역 간의 긴장이 극도로 고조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이 글로벌 금융시장 전반에 위험 회피 심리가 확산되면서 큰 조정, 약세장이 연출이 될 수밖에 없는데, 자, 이 쓰레스홀드는 그거를 넘어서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세력들의 매집들이 남아있는, 세력들이 남아있는 그러한 코인이 바로 쓰레스홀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 언제 여러분들 이 121선을 돌파하는 그러한 상승 나와줄 수 있는지 오늘 하나하나 체크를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준비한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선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제가 운영하는 100% 무료 타점 공부방인데요. 코인 투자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들, 종목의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실시간 대응 전략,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강코치의 타점 공부방을 운영하기 시작했고요. 현재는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2,000명이 넘는 분들께서 도움을 받아가고 계시는데, 결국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제 영상을 봐주시고 또 좋아요, 구독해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존재를 했던 거고 열심히 돌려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아래에 010-8343-7975번으로 구독이라고 적으셔서 구독 인증 문자 남겨주시면 공부방 입장 링크 안내를 도와드릴 건데, 제가 현재 개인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인원이 너무나도 많아지면 분석하고 대응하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딱 500분 정도만 추가로 입장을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어려운 시장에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겨내고 불장이 찾아오기 전에 이 시드머니를 불릴 수 있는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입장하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정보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봐야겠죠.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가장 원하시는 코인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중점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목 살펴보면요. 6월 13일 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말씀드리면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확실하게 라인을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결코 투자에 100%라는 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는 당연히 필요한 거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는 게 바로 이 손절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손절가도 같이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6월 13일 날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본격적으로 거래량 들어오면서 강력한 반등 진행해줬죠. 자, 그래서 확실하게 라인 잘 따라오셨다면요, 이렇게 정말 시원한 수익 실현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수익을 안겨드렸었는데 5월 26일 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확실한 라인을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단기적인 수익이 예상되는 종목을 공유해 드렸죠. 자, 5월 26일 직전까지 이렇게 횡보를 해주고 있다가 본격적으로 강력하게 반등을 시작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라인 잘 따라오셨다면요, 여러분들 충분히 강력한 수익 실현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욕심내지 않고 말씀드린 라인 확실하게 걸어두셔야 안전하게 수익 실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때 욕심내셨던 분들 그대로 조정받는 그러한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잘 따라와 주시기만 하시면 되는데, 6월 16일은 바로 알트레이어 신규 상장 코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확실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잡아드렸죠. 특히나 신규 상장 코인은 절대로 욕심을 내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잘 따라오셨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만족스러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면 바로 6월 12일 날 바로 오브스 코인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다시 잡아드렸고, 6월 12일부터 다시금 본격적으로 반등해주면서 시원한 상승 한번 쏘아 올려주는 그런 모습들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공부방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2,000분이 넘는 구독자분들께서 계속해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사실 코인 투자를 하면서 가장 힘든 점이 혼자 투자를 한다라는 거잖아요. 잘못된 타이밍에 혼자 들어갔다가 손해보는 경험도 많이 보셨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잘 따라와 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공부방 입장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010-8343-7975번으로 구독이라고 인증 문자 남겨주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착순 500분만 입장을 도와드릴 예정이라서 지금 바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 010-8343-7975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공부방 이런 거 어렵고 싫다, 귀찮다, 종목만 딱딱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이렇게 공부방 내용들 문자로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기회에 꼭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